짐을 싸고 마지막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안 나와서 새로 또 꼽았습니다. 원래 여기였는데 안 들어가서 새로 꼽았더니 쭉쭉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게 소독하고 11시, 12시 사이에 퇴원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퇴원 수속 받았고요. 524만원 나왔습니다. 이제 옷을 좀 더 편하게 갈아입으러 5층의 샤워실로 가고 있습니다. 됐다. 나름 정든 내 병상. 짐 다 챙겼고요. 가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 안녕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네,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손을 막 흔들어 주시네요. 다음 주 월요일 외래 예약도 끝났습니다. 10시 40분. 집에 갑니다. 집에 가자. 짧고도 긴 시간이었습니다. 택시를 불러서 집에 가겠습니다. 그래도 계속 누워서 먹은 거 치고는 괜찮네.